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2024 파리 올림픽을 준비하는 황선홍 감독의 대한민국 U23 대표팀이 4월에 있을 2024 AFC U23 아시안컵에 출전할 선수 명단을 확정했고, 놀랍게도 현재 소속팀의 강등 위기 문제로 인해 복귀 요청까지 받기도 했던 배준호 선수가 이번 대표팀 명단에 포함이 되는 정말 놀라운 명단이 발표가 되었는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배준호 선수를 진짜로 차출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한민국 U23 대표팀은 최근에 있었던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에서 대한민국 A 대표팀의 임시감독으로 선임된 황선홍 감독이 부재한 상황에서 우승을 하는 정말 놀라운 성과를 거뒀었는데요. 물론 황선홍 감독의 임시감독 선임은 올림픽 대표팀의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 일정이 겹쳐 이 대회에 불참을 해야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있긴 했지만, 황선홍 감독은 태국 대표팀과의 이번 2연전을 1승 1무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으로 마무리하면서 대표팀을 월드컵 3차 예선으로 올려놓았고, 황선홍 감독이 빠진 사이 대한민국 U23 대표팀 또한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에서 우승이라는 결과를 올리면서 마찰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A 대표팀과 올림픽 대표팀의 상황은 긍정적인 엔딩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물론 이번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은 아시아 대회가 아닌 서아시아의 지역 대회이기 때문에 올림픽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대회는 아니고, 우리나라 대표팀은 아시아 대회인 U23 아시안컵에서 결과를 내야 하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중요한 U23 아시안컵을 앞두고 치른 서아시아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것은 중요한 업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천재적인 공격형 미드필더 배준호 선수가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팀의 공격을 이끌었는데, 배준호 선수는 거의 혼자 힘으로 상대 수비 2명, 3명을 벗겨내는 원맨쇼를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찬스를 창출해내는 역할을 해냈고, 비록 출전 시간 자체는 그리 많지 않았지만 확실히 올림픽 대표팀의 에이스는 배준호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이번 대회였습니다. 배준호 선수는 현재 소속팀 스토크 시티가 강등 위기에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구단에서 긴급한 복귀 요청이 있었고, 우리 대표팀은 배준호 선수 없이 호주 대표팀과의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 결승전 경기를 치러야만 했는데, 놀랍게도 바로 오늘 대한축구협회에서는 AFC U23 아시안컵에 나설 올림픽 대표팀 명단을 발표했고, 배준호 선수가 포함이 되면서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일단 우리 대표팀에는 골키퍼에는 전북현대의 김정훈, FC서울의 백종범, 충남 아산FC의 신송훈, 수비진에는 브렌트포드의 김지수, 광주FC의 변준수, 부천FC의 서명관, 울산 HD의 장시영, 김천상무의 조현택, 천안시티FC의 이재원, FC서울의 이태석, 대구FC의 황재원, 미드필더에는 수원FC의 강상윤, FC서울의 강성진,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의 김민우, FC서울의 백상훈, 스토크시티의 셀틱의 양현준, 광주FC의 엄지성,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정상빈, 경남FC의 이강희, 포항스틸러스의 홍윤상, 공격진에는 부천FC의 안재준, 김천상무의 이영준 선수가 차출이 되었는데요. 이번 명단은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에 조위재, 김동진, 이재욱, 강현묵 등 일부 선수의 탈락을 제외하면 우승 멤버와 거의 동일한 명단이 구성이 되었고, 유럽파인 배준호, 양현준, 김지수 선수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활약 중인 정상빈 선수의 차출이 주목할 만한 부분인데, 이번 대회는 국가대표 A매치처럼 피파의 의무 차출 대회도 아닌 만큼 각 선수별 소속팀의 양해를 구해야 하는 대회이며, 보통 K리그 구단의 경우 한국 구단들인 만큼 대표팀 차출에 호의적이고 어지간해서는 반대가 나오는 경우가 없지만 해외 구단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협상이 필요한 어려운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많은 팬들이 배준호 선수가 올림픽 명단에 포함된 것을 보고 쾌재를 불렀을 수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배준호 선수의 차출 여부에 대해서는 장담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작년 아시안게임 당시에도 Lee Kang-In 선수가 진작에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파리 생제르맹과 대한축구협회가 막판까지 협상을 벌이면서 간신히 대표팀에 들어왔었는데 배준호 선수의 경우에도 대한축구협회에서 일단 명단에 포함은 시켰지만 소속팀 스토크시티와의 협상이 남은 단계라고 하며 스토크시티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결국 배준호 선수를 데려올 수 없으며 황선홍 감독으로서는 배준호 선수가 없는 상황도 생각을 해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번 소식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 애초에 이번 대회는 A매치처럼 국가대표 의무 차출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소속팀들에게 양해를 구할 수밖에 없고 현재 배준호 선수의 스토크시티는 11승 8무 19패로 승점 41점을 기록, 강등권과는 불과 승점 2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강등 위기에 빠져있기 때문에 팀의 핵심적인 선수인 배준호 선수를 의무 차출도 아닌 아시아 U23 대회에 참가시킬 여력도 이유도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배준호 선수가 스토크시티 내에서 거의 벤치 신세의 전력의 선수였다면 어차피 우리 안 쓸 거니까 거기서라도 경기를 좀 뛰고 와라 할 수도 있겠지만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스토크시티가 배준호 선수의 복귀를 요청한 것은 결국 배준호 선수가 팀 내 핵심 선수로서 인정받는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지수 선수나 양현준 선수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상황이긴 하지만 김지수 선수는 아직 브렌트포드 1군에서는 뛰지 못하고 있고 양현준 선수의 경우에도 아직 팀의 완전한 주전이라 보긴 어렵기 때문에 배준호 선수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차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그래도 배준호 선수 없이 호주와의 결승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등 가능성을 보여줬었는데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이 배준호 선수 없이 올림픽 예선을 뚫을 수 있을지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